Look what they've done to my song, Ma. Look what they've done to my song. Well, it's the only thing I could do half right. It's turning out all wrong, Ma. Look what they've done to my song. Look what they've done to my brain, Ma. Look what they've done to my brain. Yeah, they picked it like a chicken bone, and they think I'm half insane, Ma. Look what they've done to my brain.
자, 이 단어는 여러분 주인입니다. 주인. 주인 중에서도요, 그 여관의 주인, 호텔의 주인, 집 주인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여러분 주인은 어떻습니까? 손님이 오시면은요, 아, 여러분 손님을 이 게스트라고 하는 거 아시죠? 게스트? 손님을 왜 게스트라고 하냐면 주인은 자기 집이니까 계속해서 그곳에서 살잖아. 그런데 손님은 어때요? 잠시 잠깐 방문했다가 다시 자기 집으로 돌아가시는 거죠. 자, 이걸 여러분 세자로 한번 줄여봐요. 계셨다 가는 분이죠. 그래서 여러분 계셨다 가시는 분이기 때문에 영어로 게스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여러분 손님들이 와서요, 여관이나 호텔의 주인들이 돈을 받아요. 그러면 여러분 어때요? 기쁘죠? 기쁘잖아. 기쁠 때 여러분 우리 이 한자 문화권에서는 뭐라고 말하죠? 호호호호호. 호호호호호. 이 단어가 말이죠. 이 좋아할 호라고 생각 좀 해봐요. 호호호호. 그래서 호스트가 되었다. 말입니다. 왜요? 손님 오셨다. 손님 오셨다. 여러분 오셨다. 그래서 호호호호호 하시는 분이 누구다? 호스트라고 하는 주인이다. 이렇게 여러분이 생각하시면 되고요. 여러분 여기에다가 이제 뭘 붙이면, 여기다가 뭘 붙입니까? 호스트에다가 ESS를 딱 붙이면 이거는 여러분 여주인, 안주인인 여자 주인을 말하는 거죠. 여자 주인이에요.
그 남자분에게, 그 남자 주인에게 누가 있었냐면은요, 여자 주인이 있었어. 그 말이죠. 있었어. 그래서 여러분 맨 끝에 보십시오. 있었어 라고 하는 걸 붙이게 되면 여성 명사가 되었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이제 여관에 들어왔는데 하루 이틀 숙박하고 일주일 숙박? 한 달을 숙박했는데도 불구하고 뭘 내지 않아? 여러분, 방값을 치르지 않아요. 그렇게 되면 여러분 어때요? 에이지, 나이 많은 분이라고 할지라도 어떻습니까? 인질이나 볼모나 저당으로 딱, 그죠? 담보를 잡게 되는 거죠. 발음 한번 해보세요. Hostage. 네, hostage는 주인장이 인질을 붙잡거나 또는 저당 어떤 아주 고가의 물품을 저당 잡거나 담보로 또 확보하거나 이런 거를 말한다 말입니다. 왜요? 방값을 치르지 않았기 때문에 hostage라고 하는 단어였습니다. 자, 여러분 주인은 어때요? 주인은 손님은 들어오고 나가고 하지만 주인은 그 자리에 그대로 살죠. 자기 집을 팔고 이사 가기 전까지는 항상 자기 집에 그대로 그대로 앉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뭐라 부르냐면 이 post라고 하는 단어가 여러분 푯말 있죠, 푯말. 푯말, 푯대 할 때 푯말. 그죠? 기둥, 기둥. 여러분, 어떤 한 자리에 기둥 딱 이렇게 잡고 앉아 있는 분이 누구냐면 여러분, 어떤 지위를 차지하는 분이기 때문에 여러분 지위 우편 이런 말이죠. 우편. 그죠? 기둥에다가 여러분 우편물 딱 들어오고 나가는 그 박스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우편 배달부가 배달하고 그 기둥에 가서 열어보고 하는 것이 곧 우편이잖아요. 그래서 이 post라고 하는 단어가 그걸 의미한다. 여러분 푯말도 딱 박아놓으면 어때요? 박아놓으면 그 자리에 그대로 존재하기 때문에 호스트 주인의 성격을 담고 있다 이 말입니다. 그럼 여러분 보십시오. 이 P라고 하는 것은 이 푯말이나 푯대의 피읍이다 라고 하는 걸 여러분이 금방 아실 수 있지 않습니까? 자, 그런데 이 post에다가 뭘 붙이냐면 postpone 있죠. 자, 여기 보십시오, 여러분. 우편이나 전화 있죠. 전화, 폰이 전화니까. 전화를 통해서 여러분이 어떤 일정을 미루고 연기하죠. 어떤 일정을 미루고 연기하잖아요. 근데 여러분 여기서 여러분 H가 빠져도 H가 빠져도 여러분 postpone 할 때, postpone 할 때, 그죠? 발음에 H가 있으나 없으나 H 사운드 발음 안 돼요. 그래 여러분 H 없애버리는 겁니다. H 없어요. 발음 한번 해보세요. postpone. 네, 좋습니다. postpone. 미루다, 연기하다, defer나 delay의 친구야. 자, 미루다, 연기하다, postpone까지 보셨어요. 자, 여기에 이 post에다가 뭘 붙이기도 합니까? post에다가 AGE를 딱 붙이면 일종의 추상명사인데요. Postage도 뭐냐면 우편요금이나 우송료라고 하는 게 바로 네, postage가 된다. 여기까지 확인하시고 그 다음 페이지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자, 여러분이 기둥에다가 우리 뭐 붙이죠? 기둥에다가 자, 기둥이나 이런 데다가 우리가 포스터 붙이잖아. 전봇대 같은 데다가 포스터 붙이잖아요. 그죠? 그래, 이게 바로 포스터. 그죠? 네, 광고 전단지를 우리는, 그죠? 포스터라고 부른다. 자, 집주인이 인지를 붙잡고 물어보는 거예요. 당신 왜 그렇게 방값도 치르지 않고 계속해서 숙박을 하고 계십니까? 그러니까, 제가 짐을 잃어버렸어요. lost라고 하는 단어가 뭐냐면 어때요? 잃어버린 이 말입니다. 잃어버린. 잃어버린. 여러분, 만약 제 정신이죠. 정신. 정신을 잃어버린 사람을 우리는 뭐라고 부릅니까? 넋을 잃은, 그죠? 정신이 나간 넋을 잃은. 그래, 이게 여러분, 넋을 잃은 이런 뜻도 되는 거죠, 이게. 그죠? 넋을 잃은, 그죠? 넋을 잃은, 정신줄 잃은 이라는 의미도 있다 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이 하나 확인하셨고요. 만에 하나 여러분 잃어버린 물품을 다시 찾는 있죠. 분실물 센터 Lost and Found라고 부릅니다. Lost 잃어버렸던 것을 찾은, 그래서 뭐라고요? 잃어버렸던 것을 발견해서 가지고 있기 때문에 분실물 센터라고 부른다. 분실물 센터라고 부른다. 그 다음에 여러분, 자, 잃어버린 대부분의 것은 어떻습니까? Most. 이게 여러분 뭐냐면 대부분 이런 말이에요. 그죠? 잃어버린 대부분의 것은 어떻습니까? 네. 뭐니 뭐니 해도 내가 건망증 때문에 이렇게 깜빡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most가 대부분이고요. 여기에다가 뭘 붙이게 되면 AL을 딱 붙이게 되면 almost는 네, 거의라는 뜻을 지니고 있습니다. 거의. 거의 무슨 말입니까? 이 all이 모든이었어요. 자, 모든, 대부분, 이게 무슨 말입니까? 자, 이 모든이라는 것은 전부를 말하는 거죠. 전부. 그죠? 전부는 아니지만 대부분의 전부라는 말은 거의라는 의미를 갖고 있는 거죠. 그래서 almost가 거의라는 뜻이었고요. 자, 이제 마지막 이 ghost라는 단어를 보십니다. ghost. 자, 여러분, 넋을 잃어버린 사람들이 아주 그 심신이 약해져 있기 때문에 자주 보는 게 뭐냐면 ghost라고 하는 집주인의 뭡니까? 아, 유령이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이 보시게 되는데 귀신이라고 하는 단어죠. 무슨 말입니까? 자, 여러분, host에 G를 붙여가지고 G는 알파벳, G는 한글 자음의 기역이기 때문에 귀신의 기역하고 똑같다. 귀신의 기역. 자, ghost에다가 뭘 붙입니까? Ghost에다가 ly를 붙여보세요. ly. Ly를 붙이면 이거는 형용사가 돼서 뭡니까? 유령 같은, 귀신 같은 이런 말이에요. 그죠? 유령의 귀신 같은. 바로 마무리 해보세요. ghostly. 네, ghostly. 유령의 귀신 같은 그랬어요. 자, 하천암비 영단어에서 지금 우리가 목표로 하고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합시다. 자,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13, 14, 15, 16 이렇게 해서 칠판 한 번을 썼다 지우면서 우리가 최소한 몇 개의 단어를 외운다? 반드시 20개의 단어는 아닐지라도 10개의 단어만 외우면 이 칠판을 100번 썼다 지우면 1000단어를 암기하게 된다 이 말입니다. 자, 중학교 3년, 고등학교 3년, 대학교 4년, 총 10년 동안에 외워야 되는 영어 단어의 숫자가 필수 단어가 5,000개의 단어라면 하루에 1,000단어씩 월, 화, 수, 목, 금 5일이면 여러분이 10년 세월을 마스터하게 되는데 많은 사람들이 실제로 5일 만에 10년 동안에 외우는 것을 다 한꺼번에 정복하지는 못하겠죠. 그러나 여러분 2개월에 책 5권을 통해서 여러분이 앞으로 10년 동안에 배워야 할 걸 2개월 만에 마스터한다면 얼마나 많은 시간을 절약하겠습니까? 그리고 선생님이 지금 계속해서 생각의 속도를 강조할 뿐만 아니라 생각의 깊이도 강조하고 있지 않습니까? 사려 깊은 사람이 되어라 하면 실수를 반복하지 않고 실수를 적게 하는 것이 성공의 지름길이라고 합니다. 자, 우리는 여러분 가장 영어다운 방식으로 여러분이 지금 영어 단어 학습을 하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나 선생님은 한국인으로서 살아가는 것에 대해서 대단히 감사함을 하고 살아가는데요. 왜냐하면 한국어가 가지고 있는 영어와 한국어와 한자와의 상관관계를 깨닫고 난 다음에 선생님은 한국인으로 태어난 것에 대해서 대단한 긍지와 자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가 제12강의 예문을 함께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계속해서 여러분에게 들려주고 싶은 명언 한마디는 이것입니다. 영어 단어의 생명력은 문장 속에 있다 라는 말을 다시 한번 전해드리면서 12번째 호스트의 자, 첫 번째 예문을 보시면 act as host, 주인으로서 행동하다, 주인 노릇을 하다 이런 말이고요. 호스테스의 예문을 보십니다. The host and hostess circulated among their guests. 남자 주인과 여자 주인이 circulated, 돌아다녔습니다. 손님들 사이를 돌아다녔습니다. 자, hostage의 예문이죠. Police rescued the hostages. 경찰이 인질들을 rescued, 구출해냈습니다. Post, hold an important post. 중요한 자리, 중요한 지위라고 말할 때 post를 쓰는데요. 주요 직을 차지하고 있다. 그 다음에 postpone의 예문이죠. It won't hurt to postpone the meeting. 자, 여러분 it가 가주어고요. To postpone, to 부정사 진주어인데 회의를 postpone, 연기해도 will not의 줄임말이 won't죠. Won't, 문제될 것은 없다. 상처를 주지는 않을 것이다. 이런 직역입니다. Postage, 우편요금, 유송료라는 뜻인데 What was the postage on that parcel? 그 소포의 postage가 얼마나 되죠? Postage가 우편이니까 우편 요금이 얼마였습니까? 라는 표현이었고요. 포스터입니다. Recruiting poster? Recruiting이라는 말이 이제 직원들을 모집하고 이렇게 하는 거니까 직원 모집 포스터다.
그 다음에 lost 또는 lost. Goods delayed or lost in transit. 여러분 transit. 운송 과정을 말하는데 운송 과정에서 delay 되거나 or 혹은 lost, 분실되는 goods, 물품들 그 말입니다. Lost and found. Excuse me, 실례합니다만 I'm looking for the lost and found. 제가 분실물 센터를 찾고 있는데요. 이런 예문이고요. Most. Most operations are successful. 대부분의 operation, 수술입니다. 이때는 여러분 이제 작전이라는 뜻도 되지만 수술이, 대부분의 수술은 are successful, 성공적입니다. Almost 예문입니다. She fell asleep. 그녀는 잠이 들었습니다. Almost at once, at once, 즉시. 그런데 그 앞에 almost가 있기 때문에 almost at once, 거의 즉시 잠이 들었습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 ghost. Do you believe in ghost? 당신은 ghost? 유령의 존재에 대해서 믿고 계십니까? 유령이 있다고 믿으십니까? 이러면 자, 여러분 believe하고 believe in에 대해서 소개를 하겠고요. 마지막 예문을 먼저 보십니다. A ghostly figure, 유령 같은, 귀신 같은 그런 figure, 모습이 appeared on the stage, 무대 위에 나타났습니다. 자, 여러분에게 이제 우리가 grammar, 영문법 시간을 통해서 소개하고 싶은 표현들이 많이 있습니다만 일단 그 중에 한 가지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이 believe라고 하는 단어 뒤에 believe you, I believe you 하게 되면 나는 너를 믿는다라고 말할 때 you가 눈에 보이는 대상이죠. 이럴 때는 여러분 전치사를 쓰지 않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만약 I believe in God 하게 되면 나는 하나님을 믿는다. 이 하나님 God라고 하는 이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아요. 그래서 그 하나님의 존재를 믿는다 이렇게 해가지고 눈에 보이지 않는 대상이 오게 되면은 전치사 in을 붙여준다. You는 실체가 그대로 드러나는 눈에 보이는 대상이기 때문에 전치사 in을 붙이지 않는다. 이런 것들이 이제 나중에 똑같이 믿다가 똑같이 believe이지만 전치사 in을 붙이느냐 붙이지 않느냐라고 하는 이 어법이라고 하는 관점에서 여러분이 영문법의 마침표를 찍게 됩니다. 오케이, 잠깐 쉬었다가 13강부터 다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